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
자, 오늘 할 게임 스매시 레전드가 되겠습니다. 자, 바로 돌려보도록 할게요.
감지 나 플레이를 찾는 중이네.
그렇습니다. 네, 플레이어 찾고 있고요. 자, 오늘 가볍게 한번 잊어볼게요. 제 고른 캐릭터 이제 카이저라고 이제 탱커 중에 탱커죠.
저라.
점령전 특화된 캐릭터입니다.
저라.
이, 이 귀신의 소리가 들리네요.
<laughs> 이거라.
자, 무시해주고.
뭐 기시?
자, 갑니다.
저라.
카이저 최전방 서가지고 이제 앞에서 따다다 얻어 터지면서도 딜을 넣어줍니다.
덩치 개 크네. 덩치 짱 크네.
딱 밀어주시고 따다다따 따다다따 따다다따.
<coughs> 좀, 세- 좀 세다?
지금 무지 셉니다 카이저. 네, 캐리 중이죠 지금. 그래서 궁극기 쌓아줘야 되는데 정령정이기 때문에 점프를 해도 키가 크기 때문에 카이저가 웬만한 건 다 때려요.
덩치 까파네.
이렇게 하든 말든 카이저가 이러고, 이러고 있으면은 아무것도 못해요. 얘네들 아무것도 못해요.
<laughs>
카이저가 이런 캐릭터예요. 이러면 저리 가시고요. 보내버렸고요. 지금 적팀 숨도 못 쉬고 있죠. 카이저가 이러고 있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. 그래서 개사기 캐릭터예요. 밸런스 붕괴 캐릭터죠. 펀치. 이러면 또 날아가고, 이러면 또 날아가고, 아무것도 못합니다.
오,
개사기 캐릭터.
오,
덤벼 덤벼 덤벼. 또 날아가.
오.
어딜 가.
이기겠다? 이기겠다?
어딜 가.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또. 어디가 날아갔어요. 캐리 중이죠 지금. 허공에 펀치 한번 날려주고 자신감. 점프 뛰어보세요. 카이저.
말투 왜,
어 잠깐만 날라가시고
오빠 말투 왜 그래?
날라가시고 보내버렸쥬. 너무 쉽죠. 아무것도 못하죠. 어딜 들어와. 가세요. 가세요. 우리 집이에요. 수고하시고요.
이겼어?
이렇게 간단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카이저를 하시면 엠브이피 가볍게 먹어줬죠?
용가리. <laughs>
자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